Really means to live life golden. Yeah, we're golden, baby girl, we're golden. They're about to see us shine, 'cause we're golden.
안녕하세요, 진쌤입니다. 오늘은 그 아이가 칠, 팔 세 정도인 경우에 일단 이제 학습적인 영어를 시작하실 텐데, 그때 어, 어떤 툴을 가지고 아이의 영어 교육을 시작을 할지에 관련된 포인트인데요. 어, 일단은 학원을 보낼 수도 있고, 그리고 학습지, 과외, 홈스쿨링 뭐 이런 정도 기본적으로 뽑아볼 수 있, 있는데 하나씩 좀 짚어가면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일단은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게 학습지가 될 텐데요. 근데 학습지가 또 뭐 정말 많잖아요. 이런저런 것들이 많이 있는데, 일단 학습지를 포인트를 가지고 하나 말씀드리자면, 일단은 선생님 집으로, 집으로 오시고, 그것도 이제 뭐 자주 오시는 게 아니잖아요. 오시고 이제 잠깐 아이를 체크를 해주는 정도인데, 일단은 학습지 같은 경우는 그 수업 수준이 어, 솔직히 조금 떨어질 수 있는 그런 단점이 있고, 또 하나는 되게 단순한 공부 방법으로 접근할 수밖에 없, 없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아이가 금방 싫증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싫증을 느낀 상태에서 그걸 계속 밀어붙이게 되면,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아이에게 영어가 좀, 좀 네거티브하게 받아들여질 수 있어서, 일단은 그 단순한 학습 방법이 좋아하는 아이들, 그리고 그 선생님들이 기본적으로 나이대가 이제 좀 젊으시고 아마 학부모님들을 대하는 거나 아이 대하는 게 굉장히 기계적으로 되실 거예요. 어쩔 수 없이 그 이 공부의 스타일 자체가 선생님 입장에서 되게 이것저것 할 수 있는 부분이 없고 되게 한정적이기 때문에 그러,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서 그분도 좀, 그 부분도 조금 유념을 하시긴 하셔야 할 텐데, 일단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단순한 공부 방법을 좋아하고, 그리고 아이 그 칭찬 잘 해주실 테니까 그런 부분 때문에 아이가 좋아하는 경우도 있어요. 잘 따라오고, 어, 단순한 툴이지만 그거를 잘 소화시켜서 자기 나름대로 실력 좋아지는 애들도 솔직히 봤으니까 일단은 그런 정도의 포인트가 있고요. 그리고 가격도 좀 저렴하잖아요. 그래서 일단 어, 칠, 팔 세 때 공부할 때 학습지는 그 정도의 방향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학원, 이게 가장 많이 흔히들 아마 일곱, 여덟 살 때 학원을 아마 처음 보내시기 시작하실 텐데, 학원은 예전에 네, 또 말씀을 한번 드렸잖아요. 주제를 가지고 너무 많이 신경 쓰지 마시고 동네에서 적당히 인기 있는 정도를 몇 개를 뽑으셔서 아이한테 편하게 제시를 하시고 아이가 직접 선택을 해서 갈 수 있는 방향으로 최대한 맞춰주시는 게 포인트고, 첫 번째 학원에서 아이에게 맞는 것을 찾기가 힘들기 때문에 어, 첫, 첫 번째는 금방 끊고 다른 걸로 옮길 수 있다라는 전제를 까시고 그냥 가볍게 접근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학원 알아보실 때 뭐 평생 죽을 때까지 보낼 것처럼 많이 노력하셔서 <laughs> 이것저것 찾아보시는데 그러실 필요까지도 없어요. 그냥 동네에서 가볍게 네, 보내시면 좋을 것 같고, 전 진짜 중요한 거는, 어, 두세 번 정도 옮긴다고 생각하셨을 때 그 사이에, 어, 아이가 조금 오래 다닐 수 있는 학원을 찾아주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리고 학원을 옮길 때 아이 성향을 어머님이 직접 파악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 부분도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은 아마 예를 들어서 일 학년 때 학원을 보내기 시작했다 치시면 아마 일 년 정도는 크게 무리 없이 다니지 않을까 싶어요. 아이들이 크게 싫어하, 싫어하지 않으면 일단 갈 테고, 음, 아이도 일 년 정도는 보통 버티잖아요. 재미없어도. 육 개월에서 일 년. 그래서 그, 이, 그 다음에 이 학원에 어떤 점이 마음에 안 드는 포인트가 나올 거예요. 선생님이 싫어라고 할 수도 있고, 너무 리딩 위주인데 너무 재미없어 딱딱해 라는 포인트일 수도 있고, 그 대화를 편하게 한 번씩 중간중간에 꺼내서 얘기를 들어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면 아이의 공부 스타일 같은 것도 어머님이 이해하시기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학원은 아마 편하게 고르시고 편하게 옮기시고, 두 번째도 제 생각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세 번째, 네 번째 정도에 좋은 데를 찾는다는 그런 마음으로 편하게 첫 학원을 시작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일단 학원의 뭐 장단점은 뭐 다들 아시잖아요. 일단은 혼자 공부하는 게 아니라서 친구들과 함께 하기 때문에 거기서 오는 좀 부담감이, 아, 공부에 대한 부담감이 거기서 좀 줄어들고요. 혼자 하면 좀 뭔가 외롭지만 같이 하면 그냥 쟤네도 아니고 하고 또 숙제 안 해가면 제가 또 혼나기도 하고 내가 혼나기도 하고 뭔가 이런 상태에서 같이 가고 있다라는 어떤 느낌이 들어서 아이들이 그 부분에 있어서 알게 모르게 좀 편한 느낌을 받을 거예요. 그런 것도 있고, 학원은 좀 뭔가 내세우는 스타일들이 다들 있잖아요. 우리는 이렇게 가르칩니다. 이렇게 가르칩니다. 나름 그때그때 한국에서 유행을 타는 것들을 빠르게 받아들여서 접목시키기 때문에 한국에서 유행하는 스타일 영어를 뭐 바로 접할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겠죠. 어, 그리고 하, 그리고, 아, 과외인 경우. 근데 제가 그쪽에 오래 있었기 때문인지 모르지만 일단 제일 가, 가장 맞춤형으로 일단 수업이 가능하니까 그 부분이 좀 장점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선생님이 좀 유연한 선생님, 그리고 좀 베테랑 선생님 만날 경우에 처음부터 아이가 학습적인 영어를 공부하지만 꽤 재미를 붙일 가능성이 많죠. 왜냐면 선생님의 역량이 반이지만 그 과외라는 특성이 또 반이죠. 이게 아니다 싶으면 바로바로 바꿔줄 수 있고 아이가 원하는 거를 바로 찾아서 변화 있는 수업 같은 게 가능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학생과 선생님의 유, 유대관계가 굉장히 좋을 경우에는 그 부분에도 굉장히 큰 영향을 받을 수 있어서 일단은 그게 크게 장점, 단점 둘 다가 될 수 있죠. 그러니까 아이에게 오는 임팩트가 굉장히 큰 거죠. 나쁜 쪽으로도 좋은 쪽으로도.
실력을 올리기에도 가장 어떻게 보면 좋은 방법이고, 또 좋은 이미지, 영어의 좋은 이미지를 갖기에도 굉장히 좋은 쪽인 것 같아요. 근데 그리고 마지막으로 홈스쿨링 쪽도 한번 알아보겠는데요. 홈스쿨링 같은 경우는 일단 집에서 어머님들이 공부를 시키는 경우인데 칠, 팔 세 때 되면 벌써 조금 뭔가 욕심내서 시키고 싶으신데 아마 방향을 좀 잘 못 잡으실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홈스쿨링은 제가 따로 어, 영상을 한 편을 만들어서 좀 팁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왜냐면 굳이 뭐 홈스쿨링의 모든 거를 큰 중요도를 두고 아이를 학습시키시는 분은 별로 없을 것 같고, 만약 그러시는 분이 있다면 팁을 드리고 싶고, 아니면 다른 것들을 하면서도 같이 병행을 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그 부분에서는 한번 따로, 네, 다음 시간에 그러면 할까요? 바로 다음 시간에 그 주제로 조금 팁을 드리고 싶고, 어, 일단은 오늘은 이제 각각의 툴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고 있는데, 홈스쿨링 같은 경우는 일단은 어머님과 아이 사이에 뭔가 스트레스 받을 상황들이 너무나 많아서 조금 위험한 것 같아요. 홈스쿨링을 메인으로 하는 경우에는요. 왜냐면 어머님들이 아이를 가르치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자기 아이는 자기가 못 가르치는 거고, 저도 솔직히 수업하는데 대부분이 교수님 아니면 뭐 과고 외고 선생님, 네, 정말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교수님들, 학교 선생님들, 그리고 의사들 이런 쪽이 정말 공부 잘하시는 분들이잖아요. 근데 이제 자기 아이는 가르치기 힘드신 거죠. 그 이유는 하나예요. 자기 애기 때문에 <laughs> 감정이 너무 들어가는 거예요. 못하면 답답하고, 잘하면 뭐 그냥 별로 칭찬도 안 해주시고. <laughs> 그래서 이거는 뭐 제가 부모가 되더라도 아마 똑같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은 자기 애 가르치는 거는 정말 쉽지가 않아서 그 부분에서 정말 이 사이가 틀어지는 <laughs> 경우가 많아서 아이랑 엄마의 관계가 안 좋아지는 경우를 많이 봐서, 그냥 그 관계 부분에서 크게 뭐 안 좋게 되지 않을 자신이 있다 하시면 가르치시면 되는데, 이게 자신감으로 되는 게 아니니까. 대신에 이제 홈스쿨링으로 만약에 접근을 하실 거면 일단은 파닉스를 그냥 기본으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영어는 아마 그 전부터 계속 들려주시고는 있으실 텐데, 어, 파닉스를 기본으로 아이한테 그 영어 교육을 시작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파닉스는 집 간, 파닉스는 일단 가르치는 그 파닉스는 가르치는 방향을 두 가지로 잡을 수 있는데, 일단은 원어민 영어권 국가의 그 현지 아이들이 공부하는 그런 스타일로 배울 수가 있고, 또 하나는 한국 사람이 일단 제이 외국어로서 파닉스를 또 좀 정확하게 배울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일단은 홈스쿨링은 <laughs> 좀 반대예요. 그걸 메인으로 잡기에는 너무 단점이 많아요.
규칙적으로 할 수도 없고 어머니 피곤하면 또 안 하기도 하고 또 싸우면 또 하다가 말 수도 있고, 하여튼 장점보다는 단점이 좀 큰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하실 거면 시간을 굉장히 짧게 잡으시고 그리고 규칙적으로 넣으시는 게 좋죠. 예를 들면 뭐 화요일 날 우리 저녁 여섯 시부터 삼십 분씩은 꼭 공부하자. 엄마랑 같이 공부하자. 이 책 두 장 정도씩 하자. 뭔가 규칙을 정해놓고 하시는 게 좋아요. 그거가 하는 팁이고, 그래서 지금 학원 학습지, 그 다음에 과외, 홈스쿨링 각각 이제 뭐 특징들이랑 장단, 장단점을 한번 다시 생각해보는 시간 가졌는데요. 오늘 방송 보시고 제가 말한 거가 어느 정도 팁이 될 수도 있고 뭐 아닐 수도 있지만 적어도 한번 생각을 한번 차분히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시는 계기 정도가 되면 네, 보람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